당신은 3초 뒤 와 미쳤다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.
이것이 타일랜드 코치님 클래스. 마지막 두 번째 발 찰 때 밑에 있는 발을 같이 협응해서 차야 된다고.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차라고. 알겠어? 예. 자. 이런 합동훈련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앞에서 잘하는 선수가 있잖아요. 사람 뇌에는 거울 뉴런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. 잘하는 사람이 딱 하고 나면은 보고 바로 했을 때 조금 비슷하게 내 몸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죠.
Thank you.